여기 분노 말렸어요! 가르어요 대피하세요! 어. 대피하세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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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피하세요! 어. 왜? 어. 어. 뭐야? 이곳은 됐어. 유일하게 오을수 있는 어. 그린 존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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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웃을 수 있어? 벌써 어야겠다 내가 웃을 수가 없어? 이곳에서 여러분께 긴급 재난본구 요원으로 적합한지 테스트를 실시하겠습니다 예. 이곳 두 개소에도 이미 분노 바이러스가 퍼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들 웃지 않는군요. 이곳좀 바이러스를 풀고 두 개소 음식을 빨리 사오시면 그것을 가지고 제가 긴급 재난 부위원으로 적합한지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그... 분노 바이러스를 막아줄. 해피 음식죠? 헬륨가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피 헬륨가스를 마시고 휴게소에 가서 자기가 뽑은 아, 아. 음식을 사오셔서 해피 헬륨가스 목소리가 안 나오면 실패입니다 야, 이거 참아야 된다 안어요가스다는데 생수 야, 나 우렁돼장튀김 야, 우렁돼장튀난 생수야, 생수 하트

밥을 났지! 할머니 생주분! 할머니 생수 아, 생 아. 얼마에요? 얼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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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돌아왔다 아, 다시 가야돼요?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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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떡갈비를 입고 가주세요. 형이 떡까지 주기 떠서 주세요 그럼 빌려가지. 그세게요 그럼 된장찌개요 그럼 빌야가지게요떡럼 빌려가지게요. 가요 그럼 빌려가지요 그럼 빌려가지게요. 그럼 빌려가지요햄럼빌가지게요그요 그럼 빌려가지게요. 요고럼 빌려가지게요. 고구마 스가지게요고럼게요그지게요고요요지 아, 분노가 생기네, 생겨. 네. <laughs> <laughs> 살짝 목소리 있었어? 뱀 떴습니다. 왜? 왜? 헤헤헤헤헤어떻게헤헤헤헤헤다 <laughs> <laughs> 음식 사서 충전해, 왜 너? 음, 음식 제가... 어, 형! 어. <laughs> 음, 음식 사서 충전해, 왜 너? 어, 음, 음식 제가... 어, 형! <laughs> 어, 왜 그래? 이렇게, 왜 그래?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laughs> 아요원못 되겠어 이거 뭐. 아안돼 끝났다 호흡했어 안돼 끝이야 끝형비 비빔밥 생수 사 왔어요 안돼안돼 <laughs> 생수 사 왔다고요 안돼 생수 생수 사 왔다고 형 형사 콜라 보예 형사 콜라 생수 사 왔다고 안돼 어떻게 어 제가 도야 됐다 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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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